인천의 한 주차장에서 이중 주차된 차를 빼달라는 여성을 무자비하게 폭행해 재판에 넘겨진 전직 보디빌더 삼십 대 남성 A씨에 대한 판결이 나왔습니다. 인천지법 형사 오단독 홍준서 부장판사는 오늘 열린 선고 공판에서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A씨에게 징역 이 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홍 판사는 법정 진술과 관련 증거를 종합해 볼 때 모두 유죄로 인정된다고 판단했으며 도주 우려가 있다고 보고 이같이 선고했습니다. 홍 판사는 운동선수였던 피고인이 신체적으로 방어하지 못하는 피해자를 일방적으로 폭행한 점 등을 고려해 이 같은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피고인 A씨는 사회에 물의를 일으켜 정말 죄송하고 많이 반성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일 일 열린 결심 공판에서 탄원서 다섯 장을 제출하며 선처를 호소했고 일억 원의 공탁금을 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피해자의 남편은 여전히 고통에 시달리며 약물 치료를 받고 있다며 공탁금 수령을 거부하고 엄벌을 촉구했습니다. A씨는 국내 보디빌딩 대회에서 여러 차례 입상한 경력이 있으며 지난해 오월 이십일 인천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잘못 주차된 차 때문에 차를 뺄 수 없다고 항의하는 삼십 대 여성을 주먹과 발로 거칠게 폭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당시 A씨는 욕설을 하며 폭행을 이어갔고 피해자에게 침을 뱉기도 했습니다. 폭행을 당한 피해자는 갈비뼈가 부러지는 등 전치 육 주의 진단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는 이 사건 이후 서울 강남과 인천에서 운영하던 체육관 두 개를 폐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자유롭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구독자 무료 이벤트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뉴스만 잘 보셔도 큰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은 이런 뉴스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요즘 이런 뉴스들이 나오는구나 하고 생각하시지는 않나요? 근데 제가 저번 이십이 대 총선 때 여러분들께 힌트를 살짝 드렸었는데요. 요즘 계속해서 나오는 정치권 뉴스들을 잘 살펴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알만한 부자들은 이런 뉴스들이 쏟아질 때 구독자님처럼 그냥 이런 뉴스들이 쏟아지구나 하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부자들은 요즘 쏟아지는 뉴스를 통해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을까? 또 어디에 투자해야 더 많은 돈을 만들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부자들은 더 많은 돈을 모으기 위해 매일같이 뉴스들을 챙겨봅니다. 부자들은 뉴스들을 통해서 앞으로 성장할 기업들을 찾을 수가 있고 성장할 기업들에 투자를 해서 더 많은 돈을 모을 수 있다는 것을 이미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뉴스만 잘 보더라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저번에도 총선 관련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무료 이벤트 요청해 주셔서 이번에도 돈을 벌어 가실 수 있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비용 들어가는 것 없이 백 퍼센트 참여가 가능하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번 총선 관련 구독자 이벤트를 참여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저번에도 총선을 통해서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을 알려드렸었죠. 제가 이월 육일경 덕성이라는 종목을 한동훈 총선 관련주로 드렸었죠. 얼마에 매수하시고 얼마에 파시라고 상세히 알려드렸었는데 덕성이라는 종목이 매수하고 얼마 있지 않아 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않고 제가 말씀드린 매도 타점에 파셨던 분들은 백 퍼센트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또 얼마 있지 않아 이재명 총선 관련주로 동신건설을 드렸었죠. 이월 이십이일경 이만 원 이하로만 매수하시고 삼만 원 정도에 팔고 나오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삼만 원 정도에 팔고 나오신 분들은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얻으셨을 겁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종목을 몇십 개씩 이렇게 드리진 않습니다. 그렇게 드려서 한두 개 맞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제가 무료 이벤트를 진행했었을 당시에 한동훈 이재명 관련 이슈들이 터지고 있었고 그 뉴스들을 통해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큰 종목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미국 대선이라는 큰 이벤트가 있습니다. 미국 대선 주자들의 정책에 따라 한국에서도 크게 수혜를 받을 종목들을 알려드릴 건데 한국에서 가장 크게 수혜받을 기업을 선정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어떤 종목이 대선을 통해서 크게 상승할 수 있는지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종목 받고 싶으신 분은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대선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신다면 미국 대선을 통해 가장 크게 수혜받을 대장주 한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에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시고 종목을 받아보셔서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주식이 처음이거나 주식을 안 하셨던 분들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저번처럼 어떻게 사야 하는지, 어떤 종목을 사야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저번처럼 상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대선이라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구독자 이벤트는 매일 오는 것이 아니니 이번 기회에는 꼭 받아가셔서 소소하게 용돈이라도 벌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좀 더 빠른 뉴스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